할렐루야. 여러분은 축복을 어떻게 받으십니까? 모든 사람들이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축복을 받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14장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축복을 어떻게 받았는지 우리가 그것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앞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누려야 되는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창세기 14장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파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곡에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멘. 자, 이 오늘 본문 말씀의 정황을 잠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창세기 13장에서 아브라함과 롯의 결정 방식의 차이점을 배웠습니다. 아브라함은 철저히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먼저 듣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따라 땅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철저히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중심의 결정을 했다면, 롯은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욕심대로 자기 눈에 좋아 보이는 대로 결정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롯의 결정은 어떤 결정이었습니까? 어리석은 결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기에는 좋았지만 그 땅에는 악인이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로 가득한 그런 곳이었는데 영적인 눈이 어두워 자기 욕심 때문에 그곳을 보지 못하고 그렇게 어리석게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 어리석게 선택한 결과가 바로 오늘 소돔과 고모라 땅이 멸망하기 그 직전에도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나타나는 것처럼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바로 소돔과 고모라를 향하여 그 인근 왕들이 연합하여 총공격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가 침략을 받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인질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롯과 그 가족도 포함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참 기가 막힌 일입니까? 자기 눈에 좋아서 선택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전쟁이 일어나서 인질로 그렇게 잡혀간다는 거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앞을 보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인간들의 결정의 결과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그것을 보고 아이고 그러면 그렇지 잘 됐지 하고 남의 일처럼 생각한 것이 아니라 그 나이가 많은 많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인소를 이끌고 가서 바로 이 소돔과 고모라를 침략한 그 왕들을 무찌르고 인질로 잡혀 있었던 자신의 조카 롯의 가족을 구출해오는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정황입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나이가 많습니까? 아브라함이 많습니까? 롯이 많습니까? 당연히 아브라함이 더 많은 거죠. 아브라함이 삼촌이고 롯은 조카였기 때문에. 근데 롯은 젊고 또 그리고 아주 강성한 그런 도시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 하나도 지키지 못했던 연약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저기 멀리 평지에 살고 있었던 자기 삼촌, 나이도 훨씬 많은 그 삼촌이 오히려 용감하게 와서 구출하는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사람은 다르구나. 하나님의 사람은 언제나 영적으로 깨어있고 그리고 강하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영적인 눈이 멀어서 세상의 향락에 취해 있을 때는 아무리 나이가 젊어도 아무런 힘이 없는 것을 롯의 예시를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렇게 승리하고 돌아온 아브라함에게 두 명의 왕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두 명의 왕이 아브라함을 축복하러 오는 장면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이 두 왕의 축복의 자세, 그리고 축복의 모습을 보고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것을 어떻게 반응하는가, 어떻게 그 축복을 받는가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14장 17절로 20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파하고, 그러니까 왕이 하나가 아니라 왕들 복수죠. 여러 명의 왕들을 파하고 올 정도로 엄청난 그런 전쟁이었는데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그래서 첫 번째 왕이죠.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곡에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왜 영접하였을까요? 감사해서 그렇죠. 왜냐하면은 자기 나라를 지금 침략한 그 왕들을 무찌르고 와줬으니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래서 왕이 직접 와서 아브라함을 영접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또 다른 왕이 등장합니다. 바로 살렘 왕 멜기세덱이죠. 살렘은 평화를 뜻합니다. 바로 평화의 왕 멜기세덱이 무엇을 가지고 나왔습니까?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죠. 이 멜기세덱은 우리가 신약에 특별히 히브리서에서 다시 보게 되는데 다시 예수님을 예표하는 그런 왕으로 표현이 되어 있죠. 자, 그런데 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자, 그러면은 멜기세덱은 누굽니까? 왕이었고 동시에 제사장입니다. 구약에서도 왕이면서 제사장인 경우는 없는 것이죠. 왕은 왕이고 제사장은 제사장이죠. 왕은 유다 지파, 그리고 제사장은 레위 지파. 심지어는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들도 이렇게 구분을 두었는데 신기하게도 이 멜기세덱은 두 가지를 다 하고 있었죠. 왕이요 또 제사장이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약 성경에서 히브리서에서 바로 예수님을 멜기세덱과 비교를 하는데 멜기세덱이 뛰어나고 멜기세덱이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보여주기 위하여 멜기세덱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바로 왕이요 제사장이었기 때문이죠. 바로 디모데전서 2장 4절처럼 이 하나님과 사람을 잇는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예수님은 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이신 왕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이 완벽한 완전한 왕이요 완전한 제사장이신 분이시죠. 자, 그런데 이 멜기세덱이 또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왔죠. 이 승리하고 돌아온 아브라함에게 엄청나게 큰 물건을 가지고 오면서 선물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떡과 포도주를 일단 가지고 나온 것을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떡과 포도주가 신약 성경에 또 등장하죠. 바로 예수께서 죽으시기 전에 바로 그 다락방에서 떡과 포도주를 나누며 떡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 포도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상징하면서 예수님께서 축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이 장면에서 살렘왕이 그런 예수님의 그런 의미를 다 내포하고 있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것을 우리가 미리 예표, 앞으로 나타날 예수님께서 하실 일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도 있겠죠. 자, 살렘왕이 이렇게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서 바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왕으로서 아브라함을 축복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축복을 하고 있습니까? 19절 이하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하매. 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이 무엇을 지금 찬양을 하고 있습니까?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분명히 보이죠? 바로 아브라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승리한 사람은 누굽니까? 아브라함이 승리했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에게 포커스를 두는 게, 초점을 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승리케 하게 하신 하나님께 초점을 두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바로 하나님 중심의 찬양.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그런 모습을 멜기세덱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오히려 자기가 얻은 탈취물에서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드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 중심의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축복이라는 것은 우리가 물질적인 축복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물질적인 축복도 중요하지만 그 축복의 중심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 축복의 중심이 하나님 중심이냐 아니면 사람 중심이냐, 그것에 따라서 우리는 그 축복이 진짜 축복인지 가짜 축복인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서 멜기세덱은 별로 가지고 온 게 없습니다. 빵과 포도주만 가져왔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축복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바로 그 축복의 모습은 아브라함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승리케 하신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의 복으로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하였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그 축복을 받고 감사한 마음으로 오히려 10의 1조를 멜기세덱에게 바치는 그런 하나님 중심의 축복이 여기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또 다른 종류의 축복이 나오는데 그 축복은 아브라함이 거절하고 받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바로 14장 21절부터 23절에, 자, 이번엔 소돔 왕이 다시 등장을 하는데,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취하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아브라함이 사람들을 구출했죠. 소돔의 사람들을 구출했으니 이 소돔 왕은 그 사람들을 내게 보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give and take, 내가 이렇게 받으니 나도 너에게 이렇게 준다 하면서 뭘 줍니까? 물품. 물품은 네가 알아서 취하라. 사람들은 내게 주고 물품은 필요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네가 가져가라. 근데 영어 성경에 보면 네가 취할 때 너 자신을 위하여 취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너 자신을 위하여 취하라. 이런 모습이 어디에 또 등장했었죠? 바로 어제 저번 주에 13장에서 롯이 자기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위하여 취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자, 철저히 자기 중심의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이 등장합니까? 등장하지 않죠. 철저히 자기 중심적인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중심대로, 자기를 위하여 그렇게 물품을 취하고 그 네가 원하는 네 중심대로 축복을 받으라 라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22절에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하나님 중심으로 이 아브라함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23절 네 말이 네가 아브라함으로 치부케 하였다 할까 하여 네게 속한 것은 물론 한 실이나 신뜰매라도 내가 취하지 아니하리라. 네가 말한 그 물품들 내가 절대로 취하지 않겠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을 취했을 때에 네 말이 내가 누굽니까? 소돔 왕이 아브라함으로 치부, 부자가 되게 했다. 무슨 말입니까? 만약에 소돔 왕이 말한 그 물품을 아브라함이 취하면은 바로 소돔 왕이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부자가 되게 했다라고 자고할까봐, 소돔 왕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를 높일까봐, 그래서 내가 너희가 말한 물품은 신뜰매라도 신발 한 켤레라도 내가 취하지 않겠다라고 고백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무엇을 봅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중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소돔 왕은 자기 중심이었어요. 네 자신을 위해서 물품을 취하라. 마치 아브라함을 생각하는 것처럼 얘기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자기를 높이려는 자기 중심적인 욕심이 있었던 거죠. 내가 너를 부자로 만들었어. 그러니까 나한테 앞으로 잘 보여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속셈을 알고 있었던 이 아브라함, 바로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이 소돔 왕이 어떤 속셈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지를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마치 물질적인 축복으로 다가왔지만 그것을 거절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영적 분별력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오는 모든 그런 물질적인 축복들이 하나님 중심이 아닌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소돔 왕처럼 하나님 중심이 아닌 사람이 가져오는 그 축복은 받을 수가 없다라고 고백을 했었던 것은 영적 분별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영적 분별력이 있었습니까? 그는 자신의 결정권을 하나님께 맡기고 저번 주에 배웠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을 기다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약속을 받아 하나님 기준으로 선택을 하고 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철저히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었고, 그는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기 때문에 이런 분별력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 분별력을 키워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항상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도 영적인 분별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영적인 분별력을 가졌을 때에 우리는 우리에게 오는 그 축복들을 우리가 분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살렘 왕 멜기세덱의 축복처럼 정말 우리에게 보는 축복이 우리를 높이는 축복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경배드리는 그 축복이라면 우리가 기쁨으로 그 축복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에게 오는 그 축복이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높이고 나를 높이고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축복한 사람 자신을 높이려는 그런 인간적인 모습이 보인다면, 그런 동기가 보인다면 우리는 과감하게 그것을 거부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초점을 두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분별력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예시를 통하여 우리가 어떤 축복을 받아야 되는가, 또 그 축복을 어떻게 받아야 되는가, 그것을 우리가 삶 속에서 순종함으로써 정말 하나님이 베푸시는 하나님 중심의 그런 축복을 마음껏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축복이 무엇인지, 정말 어떤 축복을 어떻게 받아야 되는 것인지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정말 주님 말씀대로 주님 중심으로 우리가 축복을 받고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